안녕하십니까. 토요일 저녁 뉴스데스크 울산입니다. 오늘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연휴 시작을 맞아 울산 지역 곳곳이 나들이객들로 붐볐습니다. 한낮에도 기온이 이십 도를 조금 웃돌면서 다소 쌀쌀한 느낌마저 있었지만 가을 날씨를 만끽하기에는 충분했습니다. 한편 오늘 밤과 내일 새벽 사이에 곳에 따라 비가 오는 곳이 있겠지만 비의 양은 많지 않겠습니다. 울산의 노인 인구 중 팔 점 사 퍼센트가 치매를 앓고 있는 가운데 치매 환자의 실종 사고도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국회 김원이 의원이 보건복지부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올해 유월 기준으로 울산의 치매 환자는 만 사천백 명이며 이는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중 팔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또 국회 조은희 의원이 경찰청에서 받은 자료를 보면 울산의 치매 환자 실종 사고는 지난 이천이십 년 백오십육 건에서 이천이십일 년 백칠십육 건, 또 지난해에는 백팔십팔 건으로 계속 증가했습니다. 울산시의회가 다음 달 시작되는 행정사무감사를 앞두고 오는 십삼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시민 제보방을 운영합니다. 제보 방법은 울산시의회 홈페이지 시민 제보방이나 우편 서면 등을 통해 가능하며 예산 낭비나 보조금 부당 수령 사례 등입니다. 행정사무감사는 다음 달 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진행되며 울산시의회는 이 감사가 끝나는 대로 민원인에게 처리 결과를 통보할 계획입니다. 네, 충숙공 이해 선생 기념사업 보고대회가 오늘 울주군청에서 열렸습니다. 이 행사는 충숙공을 주제로 한 학술 논문 서른다섯 편과 단행본 일곱 권 출판 등 그동안의 기념사업 성과를 돌아보며 미래사업을 조망하기 위해서 마련됐습니다. 아, 이해 선생은 조선시대 외교관으로 일본에 납치된 육백육십칠 명의 조선인을 귀환시킨 업적을 갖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울산수목원을 오는 이천이십오 년 개장을 목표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울산수목원 운영 계획을 묻는 울산시의회 공진혁 의원의 서면 질문에 대해 스물두 개 주재원과 수목원 시설을 직영으로 관리, 운영할 계획이라고 답변했습니다. 또 이와 함께 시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숲 해설 프로그램은 산림복지 전문업체를 통해 위탁 운영하고 중심지구에 있는 카페는 임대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울산 지역 주류 판매업소 백사십오 곳이 청소년에게 술을 팔았다가 적발된 가운데 영업 정지 등의 행정처분을 면제받은 사례는 한 건도 없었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인재근 의원이 울산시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울산에서는 식당 등 주류 판매업소 백사십오 곳이 청소년에게 술을 판매해 적발됐습니다. 하지만 청소년이 고의적으로 업자를 속이는 등 불가피한 사정이 인정될 경우 행정처분을 면제받을 수가 있는데 울산에서는 면제를 받은 사례가 단 한 건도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울산의 시월 소상공인 전망 경기지수가 전달보다 크게 감소했습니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 따르면 울산 소상공인의 시월 전망 비에스아이는 전달 대비 십 점 사 포인트 하락한 구십 점 육으로 열일곱 개 시도 중 감소폭이 가장 컸습니다. 이 같은 전망 이유는 경기 침체로 인한 소비 감소와 또 명절 기저효과 등 계절적 요인이 많았습니다.